안녕하십니까. 추대식입니다. 콜라 표기, 용기 표기 방법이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평소 콜라와 음료수 종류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많았습니다. 주로 가족 삼 대 행사로 모일 경우 어, 손자, 손녀가 가끔 찾는 경우가 있어 콜, 어, 치킨과 함께 주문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능한 잘 먹지 않는 편입니다. 용기에 바코드 표기가 되어 있는 가정용과 달리 업소용 표기가 찍혀 있는 콜라는 질이 떨어질 것이라는 편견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삼 대 여덟 명 식구 절반은 지금도 콜라를 잘 먹지 않습니다. 오늘 비로소 가정용이나 업소용이 동일 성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음식 구색에 필요한 경우나 분위기를 돋구기 위해서 가끔 콜라도 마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